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지난밤에 잘 주무셨는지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지난밤에도 우리를 주께서 돌봐 주시사 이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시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행복한 시간으로 오늘 하루 지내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 그 깨달음을 오늘 하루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사람 만나고 일하는 그 모든 시간 속에서 말씀을 의식하고 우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의 첫 호흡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찬양이 하나님의 전에 상달되어지며 우리가 주님 앞에 찬양 드리는 이 호흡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또한 하나님의 숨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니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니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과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두 곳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어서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다락방 이야기는 미국 앨라배마주에 사시는 더그 형제님의 이야기입니다. 잠깐 소개해드리면 형제님은 풀타임 잡을 가지고 있는 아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내 되시는 분은 자기 풀타임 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가지 지역사회의 봉사활동을 하시고 또 걸스카우트의 어떤 자문 역할도 하시면서 더 나아가서 그 마당에다가 아름다운 그 정원을 가꾸고 꽃밭을 가꾸는 그런 일까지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굉장히 바쁘게 사시는, 한마디로 슈퍼우먼이지요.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남편 더그 형제에게 말합니다. 여보, 나는 꽃밭을 돌보는 일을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꽃밭 돌보는 일도 아마도 그 아내가 스스로 자청해서 시작했을 것입니다. 아, 이 얘기를 들은 형제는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자기도 한번 해본 적은 없지만 꽃밭을 돌보러 준비하고 나갔습니다. 찬양을 틀어놓고 몇 시간 동안 그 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던 중에 더그 형제 입에서 감사의 기도가 우러나왔다고 합니다. 무엇을 감사했을까요? 이렇게 꽃밭이 있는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집을 주시고 또 이것을 가꿀 수 있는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이 예화를 읽으면서 여기 본문으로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을 써놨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근데 아무리 이 말씀하고 성경 이 이야기하고 성경 본문을 연결시키려고 해도 잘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마게 이 말씀을 내려놓고 대신 떠오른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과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소위 신약의 황금률이라는 이 되는 말씀입니다. 골든 룰이라고 그러죠. 어, 황금이라 하면 모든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을 보통 지칭할 때 황금이라고 합니다. 신약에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보석과 같이 황금과 같이 귀하고 귀한 말씀이 바로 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먼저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제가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다락방 이야기를 읽으면서 마음에 감동이 있었던 것은 이 더그 형제가 아내가 너무 바빠서 꽃밭 관리를 못하겠다라는 말을 듣고 아무 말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속으로 아내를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지만 말하지 않았고 또 그럼 내가 할게 이렇게 툭 말을 던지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대신에 이 형제님은 다음날 아침 내가 속마음으로 형제에게 원하던 것이겠죠. 내가 너무 바빠서 못하니까 당신이 좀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내의 속마음을 눈치채고 행동으로 아내의 요구에 대해서 반응했다는 것이죠. 한 번도 해보지 않았지만 꽃밭 관리를 자기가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이 덕 형제가 아내에게 그럼 내가 할게요 라고 말하지 않았던 이유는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부담스러웠겠죠. 대신 그는 일단 한번 해보고 이야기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나이가 들어서 안 해본 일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죠. 그것이 아무리 단순한 일이라 해도 말입니다. 그래서 형제는 준비한 찬양을 틀어놓고 꽃밭 관리를 이제 장갑을 끼고 가위를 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찬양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셨고 형제의 입에서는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이 우러나오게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더그 형제는 아내가 내 남편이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하는 그것을 먼저 자신이 조용하게 해주게 된 것이죠. 부부관계 속에서 이 형제님은 신약의 황금률, 오늘 본문 말씀을 실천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또한 형제의 이 아내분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내가 얼마나 바쁜지 당신은 모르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투덜거리거나 또 내가 이렇게 바쁜데 당신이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남편에게 짜증스럽게 얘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단지 이 부인은 자기 자신의 한계를 인정했고 그래서 어, 더 이상 꽃밭 관리를 못하겠다고 남편에게 담담하게 이야기한 것이죠.
바꿔 말하면 남편으로 하여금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이 부인은 준 것입니다. 남편이 대신 꽃밭을 돌보든지 그러면은 좋겠다고 속으로 생각했겠지요. 그러나 남편이 꽃밭을 돌보지 않는다고 했어도 이 자매님은 남편을 비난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글만 가지고 자세히 부부관계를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부부관계 속에서, 가족관계 속에서, 더 나아가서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신약의 황금률을 적용할 수 있는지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부분을 내가 먼저 그 사람에게 행동으로 표현하는 거죠. 또는 말로 하는 거죠. 형제는 아내가 나는 더 이상 바빠서 꽃밭 관리를 못하겠어요 라고 했을 때 아내의 마음속에는 아, 형제가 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더그 형제는 아내가 자기가 해주기를 바라는 것을 눈치채고, 그렇지만 자신이 없으니까 그 앞에서 얘기하지 않고 있다가 다음날 아침 일찍 실천으로 보여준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의지적으로 이것이 옳기 때문에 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에도 그 일을 실제 하다 보면 힘들고 짜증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 더그 형제가 훌륭한 점은 찬양을 틀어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형제의 평소 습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찬양을 들으면서 설거지도 할 수 있고 청소도 할 수 있고 빨래를 넣을 수도 있는데, 그것이 단순히 하기 싫은 일을 하는 노동인지 아니면 그 노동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과 태도지요. 그 일을 하면서 찬양을 듣고 형제의 마음속에 감사가 우러나왔다는 것. 형제는 꽃밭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입니다. 비슷한 말이 이제 그 논어에도 나오죠. 기소불욕이면 물시여인이라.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시키지 말아라. 제가 추측컨대 여기 이 부인은 유능하고 똑똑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는 자매님 같습니다. 또한 남편분은 온유하고 침착한 성격이면서 그 일을 부지런하게 하는 그런 또 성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그 부부가 함께 있을 때에 성격이 다르고 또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인격적인 미성숙함이 거기에 덧붙여지면은 그 갈등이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부라면 이런 갈등 상황 속에서도 각자 하나님 앞에 나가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갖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의 기준에 맞춰서 자신을, 상대방을 바꾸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바꾸려는 노력과 결단을 행하게 됩니다. 그 결과는 당연히 부부관계가 더 좋아지고 깊어지는 것입니다. 더그 형제와 그의 아내는 서로에게 받기 원하는 대접을 먼저 서로에게 실천했습니다. 아내는 바쁘고 힘든 중에 자신을 돕지 않는 남편을 원망하고 비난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날 수 있었지만 그것을 억제하고 표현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지금 할 것인지에 대해서만 분명하게 이야기함으로 남편이 선택을 하도록 도와줬습니다. 아마도 남편이 꽃밭 관리를 하지 않는다고 했다면 이 부인은 그 마당에서 꽃밭을 아예 갈아서 엎어버리고 꽃밭을 지워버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삶 속에서 갈등이라는 문제들은 대부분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같은 가족으로 오래 살았기 때문에 큰 영역에서는 거의 이제 동의하는 상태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옳고 내가 옳고 그렇게 따져서 해결될 문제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갈등의 요인들은 대부분 옳고 그름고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 거짓과 진실의 문제라기보다는 성격과 취향의 문제입니다. 이 자매는 내가 이렇게 힘들게 가정을 위해서 돈을 벌고 또 봉사하는데 남편이라면 당연히 이 정도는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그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또는 그렇지 않으면 그는 뭔가 부족한 남편이야. 이렇게 판단하거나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이 좋아서 시작한 꽃밭 일이지만 자신이 더 할 수 없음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남편에게 그렇게 안 하겠다고 이야기했을 뿐이고요. 선택이 남편에게 이제 넘어갔죠. 남편은 어떤 선택을 할지 부인은 알 수 없었지만 아마도 남편이 꽃밭을 관리하지 않는다고 해서도 부인은 그것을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렇습니다. 가족이든 또 직장이든 교회든 우리는 서로의 연약함을 감싸주고 조금씩 서로의 짐을 덜어 지어주는 그런 사랑의 관계를 가질 때에 가정의 평화가 있고 그 공동체의 평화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특별히 부부관계에 있어서 옳고 그름을 기준으로 불평하거나 비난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이 옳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늘도 나를 품어주시는 것처럼 남편의 아내의 부족함을 또는 연약함을, 그리고 아내도 남편의 부족함을 받아들이고 서로가 서로의 짐을 져주는 그런 사랑의 섬김이야말로 가정 행복의 중요한 비결이 될 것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관계에도 적용되는 귀한 원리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옳고 그름으로 서로 다투고 싸우게 되었지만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선악과 열매를 먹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대신에 우리는 생명이신 예수님을 날마다 먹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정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옳고 그름으로 서로를 비난하는 대신에 서로에게 생명을 주고 또 서로에게 사랑을 나누는 생명의 열매를 누리는 그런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오늘도 비난하거나 질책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올 때마다 불쌍히 여기시며 받아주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함께 사는 남편이나 아내 또 자녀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주여 우리의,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사 나의 기준으로 상대를 비난하거나 또는 판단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만 주께서 나를 불쌍히 여긴 같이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채워주셔서 주여 덮어주고 안아주고 또 격려해주고 대신 짐을 져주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뤄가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유향의 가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시는 생명의 열매를 먹고 그 생명을 누리는 모든 유향의 가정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